<laughs> 잠잠하지 라뭐 빨리 내려가 그렇게 하면 옆으로..아니야 제희야 옆으로, 옆으로 통통고관절가통아니 같이 넣어 제희야어 같이 같이 씹어 넣어 아, 그래. 아니 그렇게 어 옆으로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쑤셔 넣 이렇게 됐어 이렇게 어, 됐어 뚜껑 덮고 그럼 얘가 근데 이쪽으로 내려가겠지 꼬꼬 쳐 박혔네 응 괜찮아 어. 강이도 얘 잡아서 넣어줘 아빠만 보자 아빠만 보여 줘 봐. 잡아 봐. 아빠 보여 줘 봐. 아니예예 예. 제 밑에 네 밑에 밑에. 이야. <laughs> <뭐라> <뭐라> <야. 야>. <뭐라> <나 또는> <뭐라> 오, 김지 들어서 아빠한테 보여 줘. 이렇게 들어서. 오 이렇게. 어, 이렇게 들었어. 우와. 우리 즈미들이 이렇게... 수절러서, 아이고... 너무 간지러워 응빠그어 아, 아, 자, 마지막 할말요 강인아 제야안 무서워? 자, 빠빠빠빠